자, 유튜브 시청자 형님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형님들 지금 <clears throat> 먹방을 기다리고 있고요. 예, 제가 사실상 먹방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, 예, 솔직히 먹방이 제일 재밌죠, 형님들. 예. 오늘 먹을 음식을 형님들 미리 말씀드리면, 오늘 먹을 음식은 롯데리아에서 신메뉴로 나온 거, 예, 미리 말씀드리면은 신메뉴 출시 그거 리뷰 방송 오늘 할 거고요. 저도 뭐 형님들 뭐 유튜브도 솔직히 많이 발전을 해야 되는 게, 저작권이 진짜 형님들 음악만 틀어도 저작권 걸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음악을 트는 것보다 그냥 뭐 음악 틀어갖고 저작권 걸릴 바에, 어? 근데 다른 데서 하면은 형님들 솔직히 저작권 안 걸리거든요. 예, 아프리카나 뭐 그런 데서 하면은 그런 건 안 걸리는데 이걸로 하면은 걸리긴 하더라고요. 예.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진짜로 저작권으로 인해서 경고를 받은 적이 한 번 있습니다. 예. 저스틴 터너? 아니지. 먹고 이거. 자, 유튜브 형님들 진짜 뭐 많이 봐주세요, 형님들. 예. 지금 형님들 이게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, 예. 이게 형님들 실시간 방송이니까 유튜브는 음악을 못 듣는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예.
계좌 후원 좀 형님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 예. 일단은 한번 형님들 그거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. 예. 여러분 계좌 후원 좀 많이 부탁 좀 드릴게요, 형님들. 예. 오늘 실시간입니다. 네.